얘들아 안녕. 오늘의 3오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God is spirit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spirit and in truth. The book of John chapter 4 verse 24. God is spirit and his worshippers must worship in spirit and in truth. The book of John chapter 4 verse 24.
우리가 같이 함께 받을 말씀 제목 써있죠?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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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라나는 믿음. 자, 우리 서로 서로 조용히 집중해서 말씀 듣는 건데, 전도사님이 현장을 가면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가장 많이 듣는 여러분들 고백이 뭐냐면, 잘 안 믿어져요. 잘 모르겠어요. 들어도 잘 모르겠어요. 진짜 하나님 살아 계시나요? 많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지식으로는 아는데 진짜 이 마음으로 믿어지는 게 참 쉽지 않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전에 무슨 메시지를 할까 해서 생각한 게, 매일매일 자라나는 믿음. 여러분 우리 잘 알다시피 이 만약 사과나무에 씨앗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사과나무의 씨앗이 이만한데 심으면 어떻게 될까요? 풍성하게 열리잖아요. 그것과 똑같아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지금은 이만할지라도 나중에는 우리 전도사님보다 또는 우리 담임 목사님보다도 더 커질 수 있어요. 한번 딱 정해진 그 믿음의 크기가 끝까지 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행복을 먼저 누려야 돼요.
행복한 나. 이 친구 보세요. 얼마나 행복해 보입니까? 이 친구가 왜 행복한지 한번 우리가 같이 봅시다. 이 사람 돈이 있어서 행복한가? 친구가 많아서 행복한가? 자, 이 친구는 최고의 행복자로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바 된 우리 렘넌트들. 우리에게만 권세가 있어요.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이 권세, 에덴의 축복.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고 행복한 전도자. 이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전도자로 여러분들을 만드시기 위해서 이런 것도 또 저런 일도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서 아까 받았던 그 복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여기에 행복을 먼저 여러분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 나는 정말 행복한 존재구나. 내가 나를 봤을 때는 조금 불행해 보일 수 있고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최고의 행복자예요. 그리고 행복한 전도자고 여러분들 행복한 예배자라는 정체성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아셔야 돼요. 우리 어른 예배, 그쵸? 2부 예배 드릴 때 저 사람이 뒤에서 보면은 몸부림치는 사람 너무나 많아요. 저는 찾아가가지고 때로는 정색도 하고 하는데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전사 사실은 마음은 너무 이뻐요. 그 자리에서 몸부림치면서 있는 그 여러분들 너무나 이뻐요. 전세 조금 뭐라 할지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예배 드릴 때 아 짜증나, 아 어려워, 언제 끝나 이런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아 행복한 거구나 일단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이 생각, 아 나 행복한 존재야. 아 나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셨구나. 내가 이 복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를 하나님 만들어 가시는구나. 이 예배, 내가 이 예배 자리에 올 수 있다니. 사람들은 이 시간에 막 놀러 가는데 너 너무 행복하다. 그쵸? 그래서 예배 속으로, 말씀 속으로 풍덩 빠져라. 그쵸? 예배 잠겨라. 그리고 세게 얘기해서 예배 미쳐라. 여러분들이 정말 예배를 너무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복음으로 행복하세요. 나 정말 행복한 존재다. 이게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
얘들아, 묵상 속으로
가보라.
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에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